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 있다면 전국 어딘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 물건은 썸네일에서 확인하셨듯이 이천이십삼 년식 최신축의 현황, 거기에 플러스 현재 감정가 대비 구억 원이 폭락한 금액으로 경매의 메리트를 확실하게 살릴 수 있는 물건이며, 전체 월세 세팅 시 월 임대 수익만 약 천오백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기에 수익적인 면도 확실한 물건으로 파악이 됩니다. 실제 오늘 물건 주변의 신축급 근린주택의 실거래가 및 중개매물 평당 금액이 천만 원 후반에서 이천만 원 초반에 형성을 하고 있으며, 오늘 물건 감정가는 평당 이천만 원, 최저가는 평당 천사백만 원 현황인데요. 건물의 외관은 드라이비트가 주를 이루는 마감으로 신축급의 현황에 맞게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이고 있으며, 계단실 내부는 엘리베이터 배치, 관리도 잘 이루어지고 있는 현황이었습니다. 현장 임장 당시 한교실의 문이 개방이 되어 있었는데요. 내부는 화이트톤의 깔끔한 마감으로 파악이 됩니다. 대지 면적 백사십칠 평, 건물의 연면적이 삼백십사 평으로 덩치가 상당히 있는 물건이며, 일 층 근생상가 열여덟 평을 비롯하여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구조가 모두 동일합니다. 층별 일 점 오 룸 네 가구, 이 룸 두 가구의 배치, 오 층은 대장상 오피스텔로 등재가 되어 있지만 사이즈는 삼 룸 두 가구로 파악이 되며, 전체 근생 한 개 호실, 주거 스무 개 호실의 배치로 수요가 많은 일 점 오 룸이 주를 이루고 있고, 공급이 적은 이 룸과 삼 룸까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구옥주택과 다가구가 밀집해 있으며, 지역을 대표하는 중심지 인근의 주거지역으로 각종 관공서 밀집, 일 인 가구 수요가 꾸준하고 오늘 물건 주변의 건물들과 비교가 안되는 신축급 플러스 엘리베이터 배치기에 임차 수요가 가장 먼저 어필이 가능하고 부동산 중개에서도 먼저 손님을 소개할 수 있는 조건으로 파악이 됩니다. 잠시 후 뒤에 가서는 오늘 물건 준비하시면서 체크포인트와 임대 수익률도 꼼꼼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할 테니 오늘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천팔백이십팔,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 이천이십삼 년, 토지 면적은 백사십칠 점 삼팔 평, 건물 면적은 삼백십사 점 사 평이고 감정가는 이십구억 칠천이백삼십삼만 팔천 원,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은 이십억 팔천육십삼만 육천 원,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일로 길이 잡혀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금액도 나눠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가 십삼억 육천만 원, 평당 구백삼십일만 원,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은 평당 육백오십일만 원 현황이고, 건물 감정가는 평당 오백십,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은 십일억 이천만 원, 평당 삼백오십칠만 원 현황이네요. 그럼 바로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해 보시죠.
먼저 오늘 물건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구조가 동일합니다. 이 층 도면으로 전체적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엘리베이터실 중앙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일 호 그리고 이 호, 반대편 쪽으로 육 호와 오 호는 거실 하나, 방 하나의 일 점 오 룸 구조 정 사이즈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백삼 호와 이백사 호는 거실을 기준으로 해서 방이 두 개가 배치된 투룸의 현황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 층부터 사 층까지 층별 현황은 일 점 오 룸 네 가구, 투룸 두 가구의 배치. 사 층도 계단실과 엘리베이터실을 기준으로 해서 먼저 아래쪽 호실, 거실 하나, 방은 총 세 개의 배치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위쪽 호실 같은 경우에는 출입문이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실제 현황상으로는 이 통신실도 내부에 배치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고요. 거실 하나, 방은 총 세 개의 배치로 오 층은 오피스텔 쓰리룸 두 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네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전체적인 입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대전광역시 서구 갈마동에 위치한 근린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오늘 물건 우측편으로 해서 대전광역시청, 대전법원, 서구청, 정부 대전청사까지 배치된 둔산동과 상당히 가까운 입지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실제 서구 둔산동에 몰려있는 각종 관공서의 일 인 가구 수요가 꾸준한 입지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 전면 쪽 계룡로 대로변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물건 바로 앞쪽 편으로 해서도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월 팔일 어제 낮 시간, 점심시간 때 임장을 갔었는데도 골목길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유동인구가 어느 정도 있었던 그런 현장을 확인했고요. 주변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 바로 맞은편 쪽으로 해서 갈마동 성당 그리고 갈마일동 행정복지센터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갤러리 휴리움 아파트 상권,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죠. 베스킨, 본주 이런 각종 생활 편의시설들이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늘 물건 실거래가 시세 좀 살펴보시면 여기 위쪽 편으로 해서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신축 후 바로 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 평당 이천구십만 원, 그리고 위쪽으로 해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에 평당 천구백이십일만 원, 대지가 백삼십오 평, 연면적 이백삼 평, 이천이십일 년식 사 층 다가구 이십육억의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여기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 이 물건도 당시 신축 후에 바로 실거래가 이루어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물건이 대지가 육십구 평, 연면적 백칠십팔 평, 이천이십삼 년 사 층 건물 매매가 이십억, 평당 이천구백만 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네요. 그래서 오늘 물건 주변으로 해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 신축급의 현황들 천만 원 후반에서 이천만 원 초반 정도의 평당 금액을 보이고 있는 입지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중개매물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매매 시세 확인해 보시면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천이십삼 년 준공으로 오늘 물건과 동일한 연식입니다. 대지가 백십구 평, 연면적 이백삼십일 평의 현황인데 매매가 이십사억, 평당 이천십만 원에 중개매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입지 차이가 조금 있긴 하겠지만 오늘 물건 감정가와 거의 동일한 평당 금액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조금 더 저렴한 물건, 이 물건 역시 이천이십삼 년식이고요. 매매가는 이십이억 오천만 원, 평당 이천육십이만 원, 대지가 백구 평, 연면적 이백육 평의 현황이고 방 개수는 스물두 개, 욕실은 스무 개이기 때문에 약 한 열여덟 개에서 열아홉 개 호실로 예상이 됩니다. 월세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물건 투룸부터 쓰리룸도 배치가 되어 있죠. 여기 갈마동 투룸의 현황인데 보증금 삼천에 월 팔십오만 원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이 물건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내부 확인해 보시면 바닥은 마루마감, 전면 쪽 아트월 깔끔하죠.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 에어컨, 양문형 냉장고 옵션, 방 내부도 깔끔합니다. 그래서 화장실도 나쁘지 않네요. 그래서 이 정도 급 투룸이 삼천에 팔십오, 그리고 일 점 오 룸 시세도 확인해 보시면 일 점 오 룸이 오늘 물건 총 열두 가구 배치가 되어 있죠. 보증금 이천에 오십삼만 원, 이 물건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오늘 물건보다도 연식이 좀 더 좋은 현황인데 내부 확인해 보시면 깔끔하죠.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 티비, 냉장고 옵션, 그리고 세탁기 옵션, 전자레인지까지 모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확실히 신축이다 보니 여기 방 내부도 깔끔하고 화장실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급이 보증금 이천만 원 기준 월 오십삼만 원이라는 점 참고하시면서 바로 예상 임대 수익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물건 일 층 근생상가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구십만 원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요. 실제 현황 조사상 보증금 천만 원에 월 백만 원으로 조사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점 오 룸 열두 가구는 보증금 오백 기준 월 오십오만 원 정도, 작은 투룸은 천만 원에 칠십오, 큰 투룸은 천오백에 팔십만 원 정도 예상을 했고, 쓰리룸은 이천에 구십, 그리고 가장 큰 쓰리룸은 이천에 백만 원 정도 예상을 해서 총 보증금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 월 임대 수익은 천사백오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예상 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일 퍼센트 금액 이십일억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취득세 기타 비용 구천사백오십, 연임대 수익은 일억 육천팔백육십만 원, 신탁대출 십칠억 팔천오백, 팔십오 퍼센트 가능합니다. 연대출이자는 팔천칠백사십육만 원, 월이자는 칠백이십팔, 보증금은 일억 팔천오백, 실투자금은 이억 이천사백오십만 원, 월 임대 수익은 육백칠십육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 연 임대 수익률은 삼십육 점 일 퍼센트의 상당히 높은 수익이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지금 설명드린 예상 임대 수익은 만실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린 부분이고 본인의 예상 입찰가에 맞게 다시 한 번 더 꼼꼼하게 수익 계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임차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한 분 나와 계신데요. 여기 상가 임차인분 보증금 천에 월 백만 원으로 조사가 이루어져 있고 배당 신청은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천만 원은 인수를 하셔야 되는 금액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임차인분들은 전세 세팅, 그리고 삼백삼 호 투룸이죠. 보증금 오백에 월 팔십오만 원, 그리고 나머지 임차인들은 제가 예상을 드렸던 보증금 오백 기준 오십오만 원에서 천에 오십만 원 정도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등기부 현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 말소 기준 권리 당시 설정일 이천이십삼 년 사월 최우선 변제금액 범위는 팔천오백 이하 이천팔백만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감정가 이십구억 칠천이백만 원은 주변의 시세와 비교를 했을 때 적정 금액의 감정가로 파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인 이십억 팔천만 원, 약 평당 천사백만 원 정도의 현황이기 때문에 실거래가 시세나 중개매물 시세와 비교를 해도 확실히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물건 입찰 기일이 얼마 남지 않았죠. 오늘이 오월 구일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 날 기일이기 때문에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이번 주말을 활용하셔서 현장 분위기와 함께 주변 부동산 꼭 방문하셔서 월세 수요라든지 임대 시세 부분도 좀 꼼꼼하게 파악을 하시고 입찰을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오늘 물건 금액이 금액인 만큼 신탁대출 부분도 좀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하신 후에 입찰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인도 업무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